When the evening shadows and the stars
비긴 어게인은 사실 거의 일 년마다 저한테 찾아오는 수업 같은 것 같아요. 저는 학교를 안 다녔기 때문에 무언가를 배운다는 게 되게 생소하기도 하고 소중하기도 하거든요.
그러니까 비긴 어게인은 정말 사방이 거울로 둘러싸여져 있는 방 같았어요. 그래서 외면할 수 없는 저의 모습들을 계속 직면하게 됐고.
약간 청춘 박물관 약간 이런 거. 이게 저의 아픔이나 기분, 슬픔 이런 것들이 이 방송을 통해서 다 나왔다고, 적나라하게 나왔다고 생각하거든요. 저의 이 이십 대 끝자락의 모습들을 고스란히 다 담아놓고 있기 때문에
또 다른 한계를 넘어선 어떤 그런 음, 도전이다.
한 번도 못, 못 친 북을 쳤고 한 번도 안 가본데 한 번도 안 서본 악기로 이제 노래를 완성했고.
위로를 전하고 싶어서 했던 버스킹이었는데 제가 더 위로를 많이 받고 간 것 같아요.
언젠가는
야, 이 공연은 우리가 절대 주인공이 아니야. 이 공연은 관객들이 주인공이야.
세월 가면 그때는 알게 될까 꽃이
Begin Again?
오케이.
하나, 둘, 셋. Begin Again! 안녕!
나를 떠난 사람들과 만나게 될 또 다른.
여러분 안녕.